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벨바이케이라는 곳에서 틱톡 시상식 드레스를 골라볼 건데요. 일단 출입문을 들어서면 와우, 장미. 오, 드레스도 엄청 많네요. 결혼하고 싶지는 않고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은 신부가 아니 신랑이 대기하는 곳이 있고 이곳에서 오늘 옷을 갈아입을 겁니다. 와, 액세서리도 진짜 많네요. 아이고, 누구... <laughs> 아, 됐고 첫 번째로 입어본 옷은 백트임 드레스인데요. 약간 조금 과하긴 한데 <laughs> 네, 다음은 블링 블링 드레스. 이거는 언발 드레스였는데 안에는 짧은 치마고요. 굉장히 매력 있었습니다. 세 번째, 다 나만 봐 드레스. 이 옷은 진짜 거의 바닥을 청소할 정도로 굉장히 풍성했고요. 이런 공주공주한 것도 괜찮더라고요. 다음! 아, 이 옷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옷이었는데 블루 벨벳인데 생각보다 색깔이 조금 더 밝았어요. 과연 우리미의 선택은? 그럼 안녕!